아이고, 크림아, 너 어제 털 잘랐잖아. 아이고, 진짜 또 염소가 됐어. 우리 아직 3개월 만에. 어. 야, 네 얼굴 좀 보여줘봐. 야, 네 얼굴 좀 보여줘. 야, 크림아. 저기요. 저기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형. 형? 야. 아니, 네가 얼굴을 보여줬나, 그러면. 크림이는 참 갈자, 갈자. 그림이 없다. 이거 보이겠지? 어, 보인다, 보인다. 우리 개가, 아, 우리 개, 우리 염소, 뿔이 없는 염소. 대박. 신기하다. 참으로도 신기한걸. 염소가 뿔이 없다니. 오! 와, 방금 놓칠 뻔. 어우, 까씨, 빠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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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따. 지금이다! 오, 개판이네.